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요. 제가 되게 지쳐 보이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일어나자마자 어, 영상을 찍고, 영상을 두 개나 찍었는데, 하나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약간 막 다리가 후두루두루한 상태이고요. 근데 오늘 이제 집에, 어, 예전에 같이 무용했던 동생들이랑 같이 무용했던 언니가 아들, 4살짜리 아들이랑 같이 집에 놀러 왔었는데, 아주 에너지가 넘치는 애기여가지고, 어, 이렇게, 뭐라고 하듯지 계속 말을 거니까 이제 대답을 해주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 상당한 에너지를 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탈탈 털린 상태인데요. <laughs> 이제 다들 가고 이제 좀 쉬다가 저녁으로 감자, 아스파라거스, 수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집에 지금 감자랑 아스파라거스가 있는데 양파가 <laughs> 싹이 다 나버려가지고 양파를 사러 가야 되고 생크림도 사러 가야 돼요. 그두 가지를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둡네? 이렇게 하고 나갈 건데 스님 룩입니다. 진짜 편한 바지예요. 아주 편해요. 그러면, 저는. 아, 카드챙겨야지 저는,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모찮은애만 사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물구덩이 밟았어요. 맨발인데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카레와 스프를 시작을 할 건데 과연 둘다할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스프는 예비어머님께서 그 주신 레시피로 할 거고 카레는 유튜버 시드니님 카레 레시피를 할 거예요. 근데 그 레시피가 어디 있을까요? 어, 여기 있다. 카레 레시피. 오, 양파가 이렇게 많이 필요했나? 양파가4개나 있어. 카 양파 두 개인데. 대왕 양파 니까 양파, 를손질하고 그다음에 버터 넣고 양파 넣고 설탕 넣고 인내심을 갖고 헉! 고기. 저는 고기 대신 버섯으로 할 겁니다. 느타리 버섯. 고민이 됩니다. 두 가지를 과연 다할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양파도 손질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주 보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너무 못해. 오 양파가 왜 이렇게 커? 이제 버섯도 손질을 해줄 겁니다. 나 영상 찍고 있어 레시피 영상. 양파를 엄청 많이 썰어놨어. 왕양파. 이제 이거를 캐러멜라이징을 해주면 되는데 아주 팔이 빠질 예정입니다. 버터를. 갈색이 되는걸1 0 10분. 대쯤 갈색이 됩니다. 0분 2분, 10분. 이분이게분 2분, 1이분 2분, 10분. 2분, 1 지금 26분이, 27분이 지났고요. 카메라를 잠깐 껐다가 켜도록 하겠습니다. 27분 동안 양파 볶는 것만 찍었어요. 양파를 살짝 포기한, 포기하고 감자 수프안 만들라고 했는데 나 한번 만들어보려고요. 이것도 어머님이 밭에서 키워가지고 주신 거예요. 대박이죠? 음... <놀비> 냄비에다가 양파를 넣고 제가 파가 얼려놓은 파가 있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 너무 센것다겉버터 생각... <놀비> 넣었어야 돼. 웬일이야. 뭐, 뭐 버터를 안 넣어가지고 그냥 오늘 요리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나는 듯 감자랑 아스타라거스를 넣고 볶아줍니다 아이고 어우 손 냄새나 자가 조금 익었거든요 이렇게 면자가 익으면 생크림이랑 우유를 넣어놔서 우유를 200ml 생크림은 100ml 되게죠 없습니다. Yeah. 끓인 거를 믹서기에다가 이렇게 갈아주고 다시 끓여주면 됩니다. 갈면 이렇 그 안에 장정 끝에 저희 카레가 완성되었습니다. 버섯, 양파, 토마토, 그리고 감자. 맛있어야 되는데. 그 그게 완성! 나름의 데코, 아스파라거스 데코, 시금치 같다근데 맛있겠어? 응. 음. 먹어 보겠습니다. 잘 먹어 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목소리왜 까라? 빨리 먹어 봐. 먹어 봐. 후기 후기. 어서뭐인뭐 클리어. 을 주면서 일요일인데, 친구가 결혼을 하는데, 제가 부케를 받으러 가요. 제가 부케를 받으러 가야 돼가지고, 지금 씻고 준비 중입니다. 머리를 말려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또 샀어요, 어제. 겔랑 파리르 골드 쿠션. 이거를 한 개를 다 써가지고 얘는 리필이 없어요. 진짜 비싼데. 이 리필이 없는 거야? 이렇게 비싼데? 8만 9천원. 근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샀어요. 근데 너무 비싸. 솔직히. 자, 뜯어보겠습니다. 아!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메쉬. 이렇게. 오, 흘러나오고 있어요. 이게 되게 저는 자연스러워서 좋더라고요. 막 커버력이 엄청 있는 건 아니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 로 파우더를 하겠습니다. 오! 깨졌어, 파우더. 뭐야? 브러쉬가 정말 꿀템입니다. 필리밀리 브러쉬인데 코쉐딩할때 짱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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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끝났이니다이제머이만하이 돼요. 머리를 빨리 하고 옷도 입고 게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변했다. <laughs> 민망할 정도로 변했네. 제가 저번에 수트를 맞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수트를 맞췄습니다. 위에 자켓도 당연히 있고요. 저는 이제 나왔습니다, 여러분. 마스크를 열심히 쓰고 갔다 와야 될것 같아요. 하여튼 이제 친구를 만나서 같이. 어, 야, 배가 너무 끼 <laughs> 어, 이제 걸로 찍어. 거 응. <목소리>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지금 사실 못 찍나요? 어, 지금 이제 들어와가지고. 이제 막 들어와. 밥좀 아, 아, 해볼까? 아, 공주님이네공주님

유정 아니 유정이래. 어? 진영아 보여? 뭐야? 아, 뭐야? 아 진짜 싫어. <laughs> 부럽다, 좀잘 자라나. 살아라. 오나잘 자라나? <laughs> 아, 웃겨. 예쁘게 나왔네? 아 근데 부케를 시들시들하지 않게 갖고 있는 것도 힘들겠어. 음. 던지고 날아오지. 음. <laughs> 여러분, 저 이제 다녀왔습니다. 부케도 아주 잘 이걸 어떻게 말려줘야 잘 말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내일부터 저 이제 내일부터 제가 결혼 일주일 전에 어떤 걸 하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의 좌충, 좌충우돌 브이로그를 봐주셔서